한대 만들어야 됩니다. 음, 제가 쓸 거예요. 제가 쓰려고 이제 이 영상 편집하는 컴퓨터가 너무 약해 가지고 조금 하다가 한 번씩 다운도 되고 작업했던 게 다 날라오고 해서 만들어야 되는데, 또 제가 새 걸 쓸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엄선된 부품들, 제가 그동안 쟁여놓은 것들 중에서 엄선된 부품들만 골라 가지고 하나씩 테스트 해보고, 아, 이거 디디알 투네 메모리가. 이건 디디알 쓰리인데 제 기억에는 이미 다들 한번 불량 판정을 받고 집에서 쉬고 있는 부품들인데 그래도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놈이 한 놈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죠? 자, 일단 뭐 부팅과 동시에 화면이 먼저 떠야 되겠죠? 메모리도 중고예요. 디디알 쓰리 하이닉스 거 디디알 쓰리 사 기가짜리를 꽂아 가지고 화면이 뜨는 것들 중 골라내고, 이제 거기서 씨피유나 이런 것도 한번 확인해보고 바이오스 한번 들어가 보자. 요거는 일일오 소켓이에요. 에이치 육십일 보드니까 느낌상 아이쓰리 값은 되지 않겠나 라고 하는데 화면이 안 뜨네. 체크할 게 많으니까 일단 얘는 패스, 얘는 끄고 패스 시키겠습니다. 이놈은 빼고, 자, 자, 그 다음에 요거, 이거 디디알 투, 디디알 투네, 그죠? 뭐 디디알 투 메모리가 들어가는 놈이라고 해도 성능만 괜찮으면 일단 이 기가짜리 메모리를 가지고 확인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사십일 보드네. 사십일 보드인데 한두 대 정도는 한 대만이라도 좀 살려야 되는데, 어, 일단 얘는 불은 들어오네. 보자. 이 오천사백? 일단 요 이 오천사백 메모 해놓고 일단 내려놓을게요. 그 다음에 사실은 얘들보다는 쟤들이 어떻게 좀 살아나면 좋겠는데, 그죠? 일단 요거부터. 이게 소켓이 뭐지? 인텔 보드인데 일단 한번 부팅부터 시켜보고 소켓이 뭔지부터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 당연히 일일오는 일일오겠는데, 야, 이 애들은 또 인텔 애들은 좀 까탈스럽게 또 이렇게 이렇게 해놨네. 자, 그래픽카드도 박아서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메모리 디디알 쓰리 하이닉스 거 하나 꽂아 가지고, 그 다음에 요거는 유에스비 방식으로 돼 있으니까 좀 비싸고 좀 있어 보이는 보드들이 굳이 유에스비 피에스투 포트를 하나도 안 만들어 주는 거는 조금 불만스러워요. 뭔가 좀 그게 고급스럽고 명품스러워 보이는 건지 피에스투 포트 하나 만드는 게 힘든 일도 아닐 건데, 요게 패널이겠죠?
아, 이거는 이게 패널인 것 같은데? 어디가 패널이지? 여기는 오디오고 일삼구사 확장 포트도 있고, 이건 다 유에스비고 이것도 유에스비고, 아, 이게 프론트 패널이라고. 아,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가 있으니까 이건 엘이디겠고, 이게 리셋, 이게 파워겠다, 그죠? 아, 전기를 안 꽂았구나. 자, 이제 한번 켜볼까요? 여기 파워 선이겠죠, 당연히. 자, 일단 전기는 잘 들어옵니다. 화면이 떠주면 좋은데, 오, 떴어, 떴어, 떴어요. 잠깐만요. 디디알 기대, 기대해볼만 합니다. 이거는 디디알 쓰리에 쿨러도 짱, 헐거운 놈한테 이런 쿨러를 박아놨을 리가 없다고, 그죠? 인텔 에프투였나? 인텔 보드를 만져본 지가 오래돼가지고. 어, 에프투네. 알았어, 가만히 있어. 미안하다, 여러 번 눌리서. 응? 패스워드? 어, 아니요, 깜짝 놀랐네. 자, 보자. 씨피유가 i5 칠오공. 우, 그렇지, 이게 제가 원하던 거예요. 자, 야, 편집이 쉬워질 것 같아. 잠깐만요. i5 칠오공. 야, 이 득템이네. i5 칠오공. 저한테는 득템이에요. 근데 왜 이게 죽어 있었지? 좀 약간 느낌이 이상하다. 왜 절로 일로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잠깐만. 칩셋 사타 안 꽂혀 있으면 인식이 안 된다는 건가? 음, 사타가 이게 조금 약간 까다롭더라고, 인텔 보드들이요. 오, 괜찮네. 요거 갖고 영상 편집하면 끝내주겠는데요. 자, 일단 요거 킵 해놓겠습니다. i5 칠오공 네. 디디알 쓰리. 자, 요거 킵해서 일단 전원 딱 꺼놓고요. 아우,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요거까지. 물론 자잘구리한 것들도 많이 있긴 했는데, 이제 요거 한번 더 보고요. 제가 그냥 대충 쓸 거면은 되게 뭐 그냥 사십일 보드나 저런 걸로 하겠는데, 어, 영상 편집이 좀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러더라고요. 컴퓨터 성능이 좀 부족하니까. 원래 이렇습니다. 이 원래 자동차 파는 사람들은 맨날 손님들이 타고 다니는 거, 시승차 이런 거 타는 거고요. 이 컴퓨터 하는 양반들은 다 사, 새 컴퓨터 쓰는 사람 아무도 없으실, 아, 있으실라나? 새 컴퓨터 거의 못 쓸 거예요. 다 중고 부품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쓰는 거지. 간혹 이제 게임 되게 좋아하시는 그런 사장님들 같은 경우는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다들 뚝딱뚝딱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남은 부품들로 이렇게들 쓰시죠. 이렇게 막 많아도 겁먹을 거 없어요. 그냥 이쪽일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예. 볼게요. 부팅이 여기가 패널이에요. 여기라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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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요게 요게 요 두 가닥이 파워 접지네요. 예, 화면 잘 뜨고요. 이것도 왜 이때까지 처박아 놨지 이것들을? 씨피유가 큐 육천육백 조금 된 친구다, 그죠? 큐 육천육백에 디디알 투에 그 다음에 날짜 초기화 자, 뭐 답은 나왔네, 그죠? 아까 i5 칠오공 그 놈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것도 빼버리고, 저는 중고 컴퓨터니까 파워도 그냥 그 뭐야 싸구려 파워 쓸 거예요. 손님한테 팔 게 아니고 제가 영상 작업할 때 쓰려고 하는 거니까. 이제 오늘 조금 오후에 시간이 난 월요일인데 오후에 조금 어, 오후에 조금 시간이 나서 해보려고 그러는데, 뭐 이상 이건 화면 안 뜨고 뭐 딱 봐도 그냥 이거죠, 그죠? 화면 안 뜨는 거는 제가 뜯어서 씨피유가 뭔지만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요. 요거 두 개는 일단 창고로 가자. 얘들 둘은 이렇게 해서 그때 폐기 정리할 때 요 박스에다 다 넣어놨잖아요, 그죠? 여기다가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그때 안 버렸던 추억의 하드, 어, 아, 이것도 있었네. 뭐 예쁘게 보관할 건 없을 것 같아요. 뭐 사실 이 큐 육천육백이나 오천사백을 재활용으로 다시 쓰기는 아마 힘들지 않을까요? 아마 제 생각에는 요 서랍에서 한 이, 삼 년 더 있다가 다음번에 같이 폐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하드디스크도 하나 들어가자고요. 상태 좀 깨끗해 보이는 것들 중에서 이백오십 기가짜리네. 저는 여기 시게이트 거 천 기가짜리. 어, 여기 노트북 램이 하나 있었네, 밑에. 시게이트 거 천 기가짜리 요거 이천십일 년도 거네요. 요거를 하드 테스트 한번 해보고 중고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친구부터 하드가 이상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해야 새 컴퓨터에 들어가겠죠, 그죠? 자, 음, 아이고 깜짝 놀랐네. 왜 안 켜지나 하고. 중요한 컴퓨터, 이게 이래 보여도 나름 중요한 컴퓨터예요. 이, 잘 굉장히 많이 쓰는 컴퓨터예요. 자, 제가 테스트하는 동안 저는 이게 궁금해요. 분명히 안 될 일이 없을 것 같은데 뭐 램이 궁합이 안 맞나? 이게 초미니 보드기는 하지만 튼튼해 보이고 그렇게 오래된 놈이 아니라 작동은 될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씨피유가 뭔지 확인되면 좀 적극적으로, 어디 갔었지? 아까 이거였나? 적극적으로 수리에 한번 임해 보겠는데 화면이 안 뜨네. 아, 그리고 그 사이에 요거 하드 테스트 좀 하겠습니다. 파티션 다 날리고. 저는 씨피유만 일단 좀 확인을 해 놓을게요. 아유, 금방 비 와서 밖에 뭐 좀 치우고 왔더만 장갑에 또 물이 많이 묻어가지고 일단 한번 며칠 전에 갖고 와서 그 씨피유하고를 새로 한 건데, 아이쓰리네. 아이쓰리 삼이이공 괜찮잖아요. 아이쓰리 삼이이공이면 아이파이브 칠오공보단 못하겠지만, 아, 이거 살렸으면 좋겠는데. 아이쓰리 삼이이공 이게 씨피유 결착을 아마 다시 하면서 잘못됐을 수도 있거든요. 한번 살려보려고요. 먼지가 끼어 있거나 그래서 그랬을 수도 있어요. 뭐 털어내고 이렇게 하자고요. 안에 다 털어내 가지고, 아이고 박스가 비를 다 맞네. 아이고 빗자루 비 다 맞았네. 빗자루는 비 맞으면, 빗자루는 비 맞으면 도깨비가. 여기 씨피유하고 남아있는 바람으로 살짝 불어내자고요. 불어내고 올게요. 씨피유가 이쪽이 색깔이 좀 떴죠? 이 부분이 어디 불에 살짝 구운 것처럼, 예, 확실히 이쪽이 색깔이 이상해요. 뭐지? 잠깐만요. 닦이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뭐가 색깔이 이상하다. 뭐 어차피 고장났다 생각하고 먼지 한번 불어갖고 한번 다시 해볼게요. 되면 좋긴 하겠는데, 음, 큰 기대 없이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펴 발라주면 돼. 어이구, 어이구, 그, 옆으로 가면 안 되는데 괜찮아요. 제 거니까. <laughs> 손님 거 아니니까. 잘 돼야 될 건데. 자, 다시 장착하고 이렇게, 아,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요걸 요 부분 있잖아요. 그죠? 이 부분을 먼저 잡고 이렇게 쑥 넣어주세요. 그러면 여기가 잘 들어가져요. 심지가 잘 안 들어가면은 그 밑에 부분을 잡고 이렇게 쑥 넣어주면은 잘 들어가집니다. 그러고 나서 가운데 심지 부분을 싹 넣어주면 돼요. 테두리부터 먼저 이렇게, 이런 것도 잘 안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럼 뺐다가 돌려가지고 여기 심지를 먼저 이렇게 쑥 눌러주고, 어이, 테두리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심지를 꽉 꽉 눌러주면은 장착이 잘 되더라고요. 장갑에 물이 많이 묻어가지고 새로 장갑 하나 꺼내면 되는데 귀찮아서. <laughs> 자, 뭐 들어오면 좋고 안 들어오면 어쩔 수 없고 이런 상태에서는, 그죠? 딱히 들어올 일은 없겠죠? 씨피유 한번 재장착했다고 해가지고 화면이 뜨지는 않을 거예요. 보드 쪽이 문제가 있나 보네요. 씨피유는 거의 고장이 안 나니까 요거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칠오공 가지고 한번 조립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보드 불량 i five 칠오공, 아, 좋은 컴퓨터. 저도 드디어, 드디어 이제 i five 컴퓨터를 가지게 되는 거네. 자, 이왕 하는 거 요것도 한번 구리스 한번 닦아 갖고 새로 할게요. 아까 먼지는 제가 털었거든요. 먼지는 털었는데 이제 요거 편집하다 다운되고 그러면 안 되니까 떼길 잘했네. 구리스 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은 이게 굴곡이 틈이 틈이 더 심하잖아요, 그죠? 이 틈을 다 메워줘야 된다고. 이런 식으로 구리스가 발려 있어 가지고는 좀 곤란하겠죠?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여기도 보면은 구리스가 참 형편없이 발려 있죠. 예, 이렇게 돼 있으면 좀 곤란해요. 구리스 이렇게 이렇게 발라놓고 할 것 같았으면은 이건 아니잖아요, 그죠? 이 틈. 자, 이거 다시 닦아내고 다시 할게요. 보드하고 먼지 다 털어내고, 어, 새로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콤프레서 꽂아 가지고요. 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까처럼 그래 발려 있으면 안 돼요. 이런 쿨러들은 특히, 그죠? 그렇게 울퉁, 쿨러가 울퉁불퉁하게 돼 있는데, 아, 좀 많다. 많은데 조금 다 바를 거 아니에요? 조금 많은 느낌이죠? 조금 걷어낼게요. 조금만 더 걷어낼게요. 조금 더. 음, 된 것 같아요. 좀 많다. 조금만 더 걷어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쿨러를 보자. 케이스가 바람이 이쪽으로 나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해줄게요. 이쪽으로 해줘야 뒤쪽으로 케이스 후면 쪽으로 바람을 밀어내 주겠죠? 이렇게 해서 테두리부터 먼저 꽂아주고, 이렇게 좋은 쿨러를 해놓고 구리스를 그래 발라 놓으면은 효과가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약간 근데 이 물리는 힘이 좀 약한 느낌이 든다. 정품 쿨러보다 오히려. 구리스 해놓고 이제 한 번 더 부팅 확인해 보고요. 제가 짱 박아 놨던, 아껴 놨던 그래픽카드가 하나 있어요. 작동하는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언제 왔는지도 모르겠어요. 어떤 손님이 왜 두고 갔는지도 모르겠는데 이런 날을 대비해서 일단 쿨러 두 개 달리면 멋있어 보이잖아요, 그죠? 어, 한번 꽂아보자고요. 보조 전원이 육 핀짜리가 두 개가 들어가요, 이 친구가. 야, 요 그래픽카드까지 살면은 앞으로 저희 편집은 굉장히 좋아질 거예요. 이거는 가능하면 완벽한 중고로만 구성을 할 거예요. 제가 쓸 거니까 가능하면 새 부품을 하나도 안 넣고 해보려고. 잘 돼야 될 건데. 어, 여, 여기였지? 그래픽카드가 불량인가? 어, 이게 무슨 소리야? 불길한데? 그래픽카드가 불량이면은 그냥 좋은데 그래픽카드 한번 빼가지고 다른 걸로 바꿔볼게요. 아까 원래 그냥 그래픽카드가 불량이면 좋겠다. 아, 그래도 뭐 섭섭하는 것도 있어요. 예, 걱정 안 해도 돼요. 예, 요걸 하면 되지. 좀 섭섭하긴 하지만. 자, 아, 왜 이러지? 그래픽카드가 또 한 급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까 맨 처음에 이걸로는 켜졌었거든요. 아, 뭐야? 아, 아, 램 위치 한번 바꿔볼게요.